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선행을 닦지 않고 보시하기를 꺼려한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보시로서 선을 돕는 사람은 이로 인해 피안의 안락에 도달한다. 어리석은 이는 주면 잃는다고 생각하지만 지혜로운 이는 나누면 채워진다고 합니다. 보시는 재물을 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일입니다. 그 마음이 선을 돕고 세상을 밝히며 결국 자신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믿음으로 행한 보시는 눈에 보이는 복보다 깊은 평안을 줍니다. 그 평안이 바로 피안의 안락, 즉 열반의 기쁨입니다. 나눔의 마음이 깊어질수록 욕심의 그림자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가 피어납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라도 베풀어 보십시오. 그 순간 마음은 이미 피안을 향해 걷고 있습니다. 법구경 독신품의 이 말씀은 보시는 잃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밝히는 일이라는 부처님의 자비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선행을 닦지 않고 보시하기를 꺼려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나누는 사람은 피안의 안락에 이른다. 보시는 잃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맑히는 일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나눔 하나로 세상을 밝히십시오. 그 순간 이미 부처님 곁에 있습니다. 출처 법구경 독신품.